앉아, 앉아. 손, 손. 앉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먹어. 잘했어.
이들 중 유일하게 파트너가 있는 멤버가 있었으니 엑소의 카이였습니다. 귀여운 강아지와 촬영에 나선 카이는 촬영 중에도 쉬는 시간에도 강아지에게서 눈을 떼지 못했는데요.
어떡해. 천사가 만들어.
보고 싶죠? 별이.
별이? 사진을 보여줘야겠네.
보자.
자자자. 제 추리닝에서 잘 때 털 다 깎고. <laughs> 털 많이 자랐을 때. 아이 귀여워.
나중에 별이랑 같이 와요.
그러니까.
넷이서.
네, 저도 오늘 강아지 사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那我今天也给大家看一个小狗的样子。
우리 몽룡이가 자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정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실 텐데요.
啊，大家呢应该也都看过他家狗的一个睡觉的样子，
진짜 귀엽죠?
很可爱吧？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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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아니야.
저도 모르게 갑자기 반려동물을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제 고양이냐 강아지냐 생각을 하다가 제가 고양이를 되게 무서워했는데 이걸 한번 떨쳐내고자 한번 고양이를 키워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제 뭐 반려동물이 없는 멤버들도 있지만 있는 멤버들끼리 해서 같이
배틀?
다 있지 않나요?
이렇게.
근데 지금?
<laughs> 저는 없어요.
너 채 있어? 너, 아,
근데 여기서 그러면은
반려동물 없어요.
우리 몽구가 제일 커.
서열은 일단 저희 강아지가 굉장히 세요.
우리 짱구가 제일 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강아지 제일 커.
아, 근데 저희 웰시코기이기
짱구가.
그거 다 있잖아요.
때문에.
근데 지금 다 있잖아요.
우리 강아지가 제일 귀여워, 근데.
근데 진짜 제일 커. 다 밟히면 다 진짜 까르르.
우리 강아지가 제일 작아.
진짜 커. 그렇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그런 각 멤버들끼리 반려동물을 데리고 같이 이렇게.
반려동물 다 같이 한번, 재밌겠네요.
네. 네, 이렇게.